안녕하세요. 저는 김선우입니다. 저는 평소에 SNS를 가장 많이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선우의 다양한 매력이 있는 저의 게시물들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처럼 저의 다양한 매력을 더욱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저를 꼭 투표해주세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어렸을 때부터 마이클 잭슨 사랑하고 있는 16살 니키입니다. 글로벌 시청자 여러분이 저에게 투표를 해주시면 지금 보여준 춤 말고도 더 다른 매력을 앞으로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꼭 저를 데뷔시켜주세요. 감사합니다.